뻔한 영어 유튜브 수업 시간에 함께 해주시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웰컴샘의 쏙쏙 영어회화 커닝 페이퍼로 함께 공부해 보실게요. 먼저 공부하시기 전에 지난 시간에 배우셨던 것을 복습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배우셨던 것, 과거 일은 과거 일이다. 네, 지난 것은 잊어버려라 하는 말이요. Let bygones be bygones. Let bygones be bygones. Let bygones be bygones. Let bygones be bygones. 너 농담해? 아니면 놀리는 거니? 예, 그런데 다리를 잡아당기는 중이냐? 이렇게 물어봐요. 어떻게 하시죠? Are you pulling my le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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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이요. 어떤 사람이 감정적으로 너무 격해졌어요. 그럴 때, 아, 진정하세요. 좀 진정하세요. 이렇게 말할 때요. Please calm down. Please calm down. Please calm down. Please calm down. 네, 잘하셨습니다. 오늘 외우실 표현은요. Don't be shy. Don't be shy 입니다. Shy, 부끄러워하는 이런데요. 좀 숫기가 없어서 아니면 해본 적이 없어서. 그러니까 단순히 이렇게 쑥스러워하는 그런 뜻의 부끄러워하는입니다. 근데 이게 부끄러워하는 이라는 형용사이기 때문에 don't be를 썼습니다. Don't be shy. 부끄러워하지 마. 이렇게 되네요. 같이 한번 읽어보실게요. Don't be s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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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늘은 어떤 내용일지 저와 함께 한번 보실게요. 첫 번째 문장 보시면요. Do you like singing and dancing? 이렇게 물어보네요. Do you like? 좋아하니? 물어봤습니다. 노래 부르는 것, 그리고 춤추는 것 좋아하니? 이렇게 물어보는 건데요. Sing, 노래하다, dance, 춤추다에 ing를 붙였네요. Like는 to 동사 원형을 쓰기도 하고 이렇게 동사에 ing를 붙이는 것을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Do you like singing and dancing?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실게요. 여기서 중요한 표현은 like, singing, dancing 입니다.
같이 한번 해보실게요. Do you like singing and danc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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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노래하는 거, 춤추는 거 좋아해? 이렇게 물어봤네요. 그랬더니 Yes, I love singing 합니다. 자, love는 우리가 I love you를 너무 많이 알고 있어서 꼭 뭐 사람을 사랑하다 이럴 때 많이 쓰는 걸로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요. 많이 많이 좋아한다, 엄청 좋아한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Yes, I love singing 하시면 노래하는 거 무지 좋아하지, 노래하는 거 좋아해 인데요. 노래하는 거 엄청 좋아한다 뭐 이렇게 되겠네요. 같이 한번 읽어보실게요. Yes, I love sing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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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서 하는 말이요. I'm a good singer. I'm a good singer. 문자 그대로 해석을 하시면 I am a니까 나는 good singer. 좋은 가수다? 예, 뭔가를 굉장히 잘한다 라고 이야기를 할 때 이런 형태를 씁니다. I'm a good swimmer. 뭘까요? 난 수영을 잘해. 이것을 이런 형태로 써요. 그래서 아, 이렇게 쓰는구나. 나 뭐뭐를 잘해. 물론 뭐뭐를 잘한다 할 때 I am good at ing 뭐 이렇게 배우셨어요. 그리고 그걸 많이 쓰는데요. 이런 형태로 나는 좋은 뭐 수영하는 사람이다. 나는 좋은 가수다. 이렇게 해서 나는 그것을 잘한다. 이건 또 우리나라에도 있네요. 그 사람 완전 가수야, 가수. 이렇게 얘기할 때는 직업이 가수가 아니라 노래를 잘한다. 이런 뜻이잖아요. 예, 영어에서도 이런 형태로 노래를 잘한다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 노래 잘해 하는 표현 같이 한번 읽어보실게요. I'm a good sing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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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w about you? 했네요. 물론 how about you 하셔도 되고요. 넌 어때? 이렇게 물어보는 거지요. 같이 한번 읽어보실게요. How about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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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더니 하는 말이요.
I've always wanted to sing well, so I attend singing class every day. I've always wanted to sing well, so I attend singing class every day. 자, 첫째 줄부터 보시면 I've always wanted to sing well 했습니다. I have wanted 이렇게 되죠. 네, wanted 이렇게 읽지 마시고 wanted. 나는 원해 왔다. Have pp는 현재 완료형이라고 말하죠. 현재 완료가 됐다는 건 과거 시점부터 뭔가 해온 거잖아요. 네, 그래서 항상 이게 always 있으니까요. 난 항상 원해왔어. 지금도 원하는 거예요. 뭘 원해왔죠? To sing well. Well, 잘이라는 부사이잖아요. 노래를 잘 하기를, 노래를 잘 하는 것을 항상 원해왔어. 지금도 원하고 있고요. 현재 완료니까요. 자, 요 부분 함께 읽어보실게요. 좀 세게 강조해서 읽으셔야 할 단어는 always, wanted, sing, well. 그러니까 I've하고 to는 이렇게 세게 읽지 않으셔도 됩니다. I've always wanted to 이렇게 읽으세요. I've always wanted to sing well. 같이 한번 읽어보실게요. I've always wanted to sing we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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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그래서지요. I attend. Attend가 어디 어디에 참석하다입니다. 어디에 참석했냐면 singing class. 노래교실이네요. 예, 노래교실. Every day. 예, 매일. 그대로 보시면 그래서 노래를 계속 잘하고 싶어 했기 때문에 그래서 나는 노래교실에 매일 가. 예, 노래교실에 매일 참석해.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아, 지금은 뭐 코로나 때문에 노래교실 못 다니시겠지만 노래 좋아하시는 분들은 예, 여기저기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일주일 동안 뭐 서너 번씩 이렇게 다니기도 하셨었죠. 예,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줄에는 attend singing class every day.
앞에 있는 so I 빼고는 다 세게 읽으셔야겠네요. 같이 한번 그 두 번째 줄 읽어보실게요. So I attend singing class every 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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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 문장은 I've always wanted to sing well, so I attend singing class every day. 이렇게 되겠네요. 대단한 거죠. 노래를 진짜 좋아하는 거죠. 잘하길 원했나 봐요. 그래서 매일 이렇게 노래교실에 가는데 그 말을 듣고 Is that so? 이건 말 그대로 그러니입니다. 예, 그래? 예요. 같이 한번 해보실게요. Is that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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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서 하는 말이요. 오늘 외우셔야 할 문장입니다. Don't be shy가 나왔네요. 부끄러워하지 마라 이렇게 얘기하고요. Sing a song for us. Sing 노래하다, song 노래지요. 뭐 우리 구구단송 맞나요? 무슨 song 이런 거 있잖아요. Sing a song 하면 노래를 한 곡 하다 뭐 이렇게 되겠네요. 그냥 일반적으로도 노래하다 할 때 sing a song 씁니다. 근데 for us, 우리 위해서 노래를 한번 해봐. 노래 하나 해줘. 이렇게 되겠네요. Don't be shy. Sing a song for us. 같이 한번 읽어보실게요. Don't be shy. Sing a song for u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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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는 말이요. No, I can't. 아, 나 못해. 네요. 같이 한번 읽어보실게요. No, I ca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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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서 하는 말이요. I feel kind of shy in front of people. I feel kind of shy in front of people. I feel kind of shy 나와 있는데요. I feel shy. I'm shy나 I feel shy나 비슷하죠. 예, 부끄럽다 이렇게 얘기되는데 그 앞에 kind of가 붙었습니다. 이건 그냥 좀 약간 그런 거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I feel kind of shy 하면 나 좀 부끄러워. 나 부끄러워. 뭐 예, 이런 느낌입니다.
이거 kind of라고 너무 정확하게 읽지 마시고요. 예, 그냥 kind of를 단순하게 연음을 시키면 kind of죠. Kind of예요. 그런데 이거 out of처럼요. 이 of를 거의 안 할 수도 있고요. Kind of, kind of. 이게 살짝 저는 of 잡았죠? 아니면 그냥 kind of, kind of 이렇게 듣습니다. 저랑은 I feel kind of shy 이렇게 하실게요. 일단 그거 세 번만 해보실게요. I feel kind of shy. I feel kind of shy. I feel kind of shy. 그런데 그 다음 나온 게 in front of people입니다. In front of는 앞에란, people 앞에, 사람들 앞에서 나 좀 부끄러워 뭐 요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자, 안에 하면 in, 뭐 위에 딱 붙어있는 거 on 하잖아요. In front of, 요거 세 단어라고 생각 마시고 그냥 어디 어디 앞에 하면 in front of, in front of, in front of. 근데 어디 앞이죠? In front of people. 세 번만 읽어보실게요. In front of people, in front of people, in front of people. 그래서 I feel kind of shy in front of people. 같이 한번 읽어보실게요. I feel kind of shy in front of people. I feel kind of shy in front of people. I feel kind of shy in front of people. I feel kind of shy in front of people. I feel kind of shy in front of people. 예, 그래서 사람들 앞에서 나 좀 부끄러워. 예, 이렇게 얘기를 한 거고요. 그랬더니 하는 말, come on, come on. 아, 그러지 마. 약간 이런 뉘앙스죠. Come on. 예, 괜찮아, 해봐. 뭐 이런 뉘앙스. Come on. Have confidence in yourself 하네요. Come on. 세 번만 해보실까요? Come on, come on, come on. 그 다음 나온 게 have confidence in yourself입니다. Have confidence. 일단 confidence. 신념, 자신감, 예, 자신감. 어떤, 예, 가지고 있는 믿음, 예, 신임, 예, 믿음, 자신감, 요런 뜻입니다. 그래서 요 단어부터 일단 발음을 해보실게요. Confidence, confidence, confidence. 야, 자신감을 가져, 믿음을 가져, 흔들리지 말고 이럴 때 have confidence 하거든요. 근데 그 뒤에 in 붙이고, 예, 뭘 나오면 뭐뭐에 대해서 자신감을 가져라 이렇게 됩니다. 여기는 in yourself 했으니까 너 자신을 믿어라 뭐 이렇게 되겠네요. 너 자신에 대해서, 너에 대해서 자부심을 가져, 자신감을 가져, 믿음을 가져, 예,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문장 have confidence in yourself 같이 읽어보실게요. Have confidence in yourself.
Have confidence in yourself. Have confidence in yourself. Have confidence in yourself. Have confidence in yourself. Have confidence in yourself. 그 다음 너무나 잘하시는 You can do it. 너 할 수 있어 하는 말입니다. 자, 다섯 번만 읽어보실게요. You can do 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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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는 할 수 있어. 이렇게 얘기를 해주네요. 네. 자신감을 가지면 아무래도 그쵸? 자기 실력보다 훨씬 더 좋은 결과물을 낼 수도 있으니까. 예. 오늘 본문은 여기서 다 끝났고요. 이제 문장 5개를 한번 같이 보시고 연습을 해보실게요. 이건 본문에 나왔었네요. Don't be shy. Sing a song for us. 부끄러워하지 마. 우리를 위해서 노래를 한 곡 해봐. 예, 불러줘. 이렇게 되네요. 같이 한번 연습해 보실게요. Don't be shy. Sing a song for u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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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 보시면요. Shame on you. Shame on you 하네요. Shame은요. 아이고, 오타가 났네. 예. Shame 하시면 이게 수치, 부끄러운 일 이렇게 됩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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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여기 예, shame에 끝에 e가 붙어야 되는데 네네네네. 잠깐 요걸로 고칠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요. 잠깐만, 예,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돼야 됩니다. Shame on you 하면요. Shame이 부끄러운 일, 수치스러운 일입니다. 수치스러움, 부끄러움. 아, 예. 수치스러움, 부끄러움. 예. 근데 그게 on you, 너에게 딱 붙어 있네요. 그 위에. on은 위란 뜻이지만 이렇게 접촉이거든요. 그러면 너 위에 수치가 붙어 있는 겁니다. 무슨 얘기하는 거죠? 야, 부끄러운 줄 알아. 예, 그 얘기입니다. 아, 부끄러운 줄 알아라. 이 shame은요, 예, 뜻 자체가 뭐 수치, 부끄러움이기 때문에요. 뭔가 내 스스로 잘못했다. 이거 적당한 행동이 아니었다. 아니면 좀 후회스러운 막 그런 행동을 했을 때 느끼는 그런 감정이 바로 shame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딱 네 위에 그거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뭐를 이렇게 잘못한 상황, 어울리지 않는 행동, 그 상황에 그럴 때 야, 안 부끄럽냐? 부끄러운 줄 알아라. 예, 이렇게 얘기할 때요. 그때 쓰시는 말이에요. 같이 한번 읽어보실게요. Shame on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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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말 들으면은 안 되죠. 기분이 나쁘죠. 예. 그런데 하나 알아두실 게 우리 앞에서 that's a shame인지 it's a shame인지 제가 기억이 잘 안 나는데요. Shame 앞에 a를 붙이면 그때는 유감스러운 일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that's a shame 하면 그 수치 이거랑은 어떻게 보면 반대의 뜻처럼요. 어우, 예, 이게 막 비난하는 이런 게 그러니까 좀 부끄러워할 것에 대해서 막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어우, 그래? 이겁니다. 어, 안 됐네. 그 유감스러운 일이다. 예. 그래서 뭐 that's too bad 뭐처럼요. 예, that's a shame 하면 어, 그래? 요런 뜻이 됩니다. 뉘앙스 완전 확 달라지죠. 그럼 what a shame 아니면 that's a shame, it's a shame 하면 어, 그래? 예, 요런 약간 유감스러운 일에 대해서 뭔가 걱정해 주는 그런 뉘앙스가 있고요. 하지만 그 수치가 너한테 딱 붙었다 이렇게 얘기할 때는 부끄러운 줄 알아. 예, 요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3번 보시면 I feel ashamed네요. Ashamed는요, 2번에서 말한 그 shame이 느껴지는입니다. 예, 부끄러워하는. 이 shy랑은 다른 거죠. Don't be shy 할 때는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숫기가 없거나 아니 경험이 없어서 부끄러운 거예요. 근데 ashamed 하시면 그 shame의 느낌이에요. 수치감을 느끼는 그 부끄러움. 내가 뭔가 아, 예, 그러니까 죄책감을 느끼면서 이렇게 아, 이거 잘못됐는데? 아, 그런 막, 예, 그런, 아, 어떻게 할 줄 모르겠는 그런, 예, 숨고 싶은 그런, 예, 그런 느낌. shame을 느끼는 그 느낌이 ashamed입니다. 아, 부끄럽다. 예. 예, 자기 그렇게 느끼는 거예요. I feel asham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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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은 I feel shy랑은 다른 뜻입니다. 예. 이거 뭔가 잘못해서 부끄러움을 느끼는 게 I feel ashamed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요.
I was embarrassed by his attitude. I was embarrassed by his attitude. 네, embarrassed. 예, 요 단어부터 한번 읽어보실게요. 이거는 뭐 난처한, 당황한 이런 것. 예, 그렇게 해석을 하는데요. 일단 한번 읽어보실게요. Embarrassed, embarrassed, embarrassed. 예, ed가 이렇게 소리가 나죠. 요거는요, 제가 말씀드렸던 적이 있었던 것 같기도 한데요. 딱 요거예요. 아이가, 내 아이가, 뭐 아니면 내가, 어쨌든 내가 데리고 간 아이가, <laughs> 예, 마트에 갔는데 뭘 사달라고 해요. 사줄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뭐 어떤 상황이든. 그랬더니 자리에서 누워서 뒹굴면서 막 울어요. 아주 큰 소리로 떼굴떼굴 구르면서. 그때 그 느낌이 바로 embarrassed입니다. 난처하죠. 당황스럽죠. 화가 날 수도 있고요. 그 느낌이 딱 embarrassed입니다. I was embarrassed. 황당해. <gasps> 막 어쩔 줄을 모르겠고 너무 당황스럽고 요거요. 그런데 was embarrassed. 나 너무 당황스러웠어. By his attitude. 태도라는 맨 끝에 있는 단어 같이 한번 읽어보실게요. Attitude, attitude, attitude. Attitude 우리 이렇게 얘기하는 건데요. 그의 행동 때문에 행동이 날 너무 당황스럽게 만들었다예요. 예, 나 너무 당황했어. 그의 행동 때문에. 뭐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같이 한번 읽어보실게요. 제일 세게 읽으셔야 할 단어는 embarrassed랑 attitude가 되겠죠. I was embarrassed by his attitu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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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 다음 보시면 My baby is very shy. 예, 여기까지만 하시면 내 아이가, 아기가 굉장히 부끄러워해. 요렇게 되는데요. 자, 그 뒤에 of strangers가 붙었습니다. 그냥 shy of strangers 이렇게 같이 외우셔도 될 것 같아요. shy한데요. Strangers, 낯선 사람들이죠. 낯선 사람들에게 포함된 부끄러움, 뭐 이렇게 of가 붙었으니까요. 이렇게 말하면 좀 그렇긴 한데 거기에 관한 shy를 예, 부끄러운 상태입니다. 예, 낯을 가리다, 낯을 가리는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우리 애기는 굉장히 낯을 가려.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발음 연습하시기 위해서 shy of strangers를 같이 읽어보실게요. Shy of strangers, shy of strangers, shy of strangers, shy of strangers, shy of strangers. 그래서 우리 아이는 굉장히 낯을 가려 하는 말 같이 한번 읽어보실게요. My baby is very shy of stranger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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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고요. 오늘 그래도 이 중에 하나 외우셔야 할 단어는 바로 여기. Don't be shy 까지만 보실게요. 이게 제목이니까요. 예, 요거 shy는 말씀드렸지만 ashamed랑은 다르다고 그랬죠. 그냥 우리나라 말로는 부끄러워하는, 예, 뭐 부끄러운 뭐 이렇게 되는데 요건 그냥 단순히 숫기가 없거나 좀 그래서 부끄러운 겁니다. 아, 부끄러워하지 마. 예, 좋은 뉘앙스로 얘기하는 거죠. 같이 한번 읽어보실게요. Don't be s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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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웰컴샘의 쏙쏙 영어회화 커닝 페이퍼로 함께 공부하셨고요. 다음 화요일, 목요일에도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네, 언제나 여러분의 영어 발전을 응원합니다. 화이팅! 아, 끝나고요. 제가 요 밑에 이 책의 저자이신 웰컴쌤의 유튜브 채널 달아놓을 거거든요. 둘러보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와도 그렇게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Bye.